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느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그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라 하더라. 아멘. 사순절을 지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이 보여주는 두 개의 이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이미지는 어린 양 예수님입니다. 어린 양 예수님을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양 중에도 어린 양은 동물 중에 가장 온순하고 깨끗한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속죄의 제물로 우리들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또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 예수님을 가리켜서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해서 어린 양의 피값, 이것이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로 십자가에서 흘려 돌아가신 어린 양이라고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이 찬양의 주제곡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에 예수님을 나타낼 때 어린 양으로 나타내게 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이미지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나타나는 이미지입니다. 어린 양과는 정반대의 이미지를 성경은 제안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할 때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 말이 옳도다. 그 말이 맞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는 바다도 복종하고 죽음도 복종하고 그야말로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따르던 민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메시아의 이미지는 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도 살리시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시고 죽음을 해결하신 분이었습니다. 모든 권세를 잡았고 귀신도 복종했고 산천초목도 떠는 이런 파워를 가진 예수님으로 복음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예수님, 마태복음 28장의 묘사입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우리들에게 오신 것은 우리 성경의 구약의 뿌리에서부터 오게 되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미 메시아를 예언할 때 그 뿌리를 유다 지파에다가 두고 있습니다. 창세기 49장에 유다 지파에게 야곱이 축복한 내용을 본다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유다 지파를 축복할 때 유다 지파는 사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 지파에서부터 메시아가 나오리라 하는 예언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 지파가 사자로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수천 년 전부터 메시아는 사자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맹수의 왕인 사자. 이것이 바로 메시아의 상징이었었고 예수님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자주 읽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이사야서 11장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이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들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만왕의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 모든 민족이 메시아에게 와서 경배하리라 하는 예언입니다.
어떻게 이 어린 양의 이미지와 만왕의 왕 사자로 표현되는 이미지가 조화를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에게서 완전한 조화를 보여주게 됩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신 어린 양이신 동시에 예수님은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으로, 유다지파의 상징이신 사자로 우리들에게 온 것입니다. 놀랍게도 요사이 컴퓨터에서 포토샵으로 만드는 이 합성사진과 같이 요한계시록 5장에 이 두 이미지를 함께 모아놓은 합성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어린 양과 사자를 함께 만들어서 어린 양에다가 사자의 모습을 그린 것, 이것이 요한계시록 5장의 설명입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다. 여러분들은 상상의 날개를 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자와 같은 어린 양을 이때까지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사이 발달된 인터넷에 보면 별의별 합성사진들이 다 나옵니다. 뭐 남자의 얼굴을 한 여자의 몸이 없나, 사자의 얼굴을 하는 개의 모습이 없나, 포토샵으로 이렇게 재주 있는 사람들이 몇 번만 움직이면 다른 사람 얼굴에다가 갖다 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요한계시록도 이런 합성사진을 우리들에게 제공하는데 그것이 바로 어린 양의 모습에다가 사자의 모습을 갖다 붙인 것입니다. 5절에 기록하기를, 요한계시록 5장 5절에 기록하기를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아주 신비로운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6절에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이사야서 53장의 예언이 요한계시록 5장에 그대로 또 나와 있습니다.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더라 했습니다. 그 모습이. 그런데 이 어린 양에게 어떤 모습이 있는가 하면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여러분, 죽은 어린 양이 다시 살아서 얼굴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생긴 어린 양으로 변했습니다. 참으로 신비로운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기사를 읽을 때 상상력의 한계를 느낍니다. 어떻게 그런 이미지가 가능할까? 가보지도 못하고 살아보지도 못한 미래의 신비로운 세계를 해석하는 것조차 우리는 부담을 느낍니다만은, 그러나 잠시 우리 이 모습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린 양은 예수님임을 우리는 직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었다는데, 일곱 뿔이란 것은 성경에서 뿔이 나오면 항상 능력과 힘의 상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서 보면 열왕기상에 기록하기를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과 아람 사람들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했습니다. 철로 뿔을 만들어서 왕이 그 모자를 썼습니다. 이것은 힘의 상징입니다. 이 뿔로 이방 사람들을 진멸하리라고 했습니다. 또 시편에 기록하기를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십니다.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리오니, 우리의 뿔이 주님의 은총으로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권능을 행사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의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시편의 말씀입니다. 뿔이 등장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상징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에게 일곱 뿔이 붙어 있다는 것은 어린 양은 더 이상 순한 제물이 아니라 이제 다시 부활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하는 어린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일곱 눈이 있다고 했습니다. 계시록은 일곱 눈을 하나님의 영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온 땅에 퍼져 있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예언자 스가랴에게서부터 예언이 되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니라. 이미 구약에 예언된 이 일곱 눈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어린 양 예수님에게 붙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 샅샅이 모든 것을 살피는 눈이 어린 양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일곱 눈이란 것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 눈에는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좀 표현이 적당하진 않습니다만 좀 깨름직한데, 요사이 미국에서는요, 가는 데마다 어지간한 데는 이 CCTV가 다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둑놈도 교통위반자도 이 카메라가 미리 포착해서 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사고가 나면 그 CCTV의 필름을 다시 꺼내서 또는 그 컴퓨터 칩을 꺼내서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누가 어디에서 지나가고 한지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감시 카메라와 같이 하나님의 눈이 아주 비밀스러운 곳까지, 우리 개인의 사생활까지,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속까지 두루두루 다 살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사소한 개인 생활에서부터 공동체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함께 살피시는데, 어린 양의 눈에 이 일곱 개의 하나님의 눈이 붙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이미지입니다. 일곱 뿔과 일곱 눈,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히브리어에서 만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가득 찬 어린 양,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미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전까지 예수님은 때로는 어린 양으로 나타나시기도 하고 때로는 사자로 나타나시기도 하고, 하지만은 요한계시록에서 이 어린 양과 사자 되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하나로 만들어서 우리들에게 제공하시는 것이 곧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는 어린 양, 이런 모습입니다. 무엇을 우리들에게 의미하고 있습니까? 어린 양의 이미지가 아니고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온전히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성 속에는 어린 양과 같은 순수하고 깨끗함이 있는 동시에 만왕의 왕 되시는 일곱 눈과 일곱 뿔을 가지시는 능력을 가지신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속성이 동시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전지전능한 하나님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모든 것을 희생하시는 하나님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속에는 이 전혀 다른 두 가지가 한꺼번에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이 둘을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어린 양 예수님이 더 돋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만왕의 왕 예수님이 더 돋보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둘은 함께 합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해야 온전한 능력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겸손과 능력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심판 둘 다가 필요한데 사랑을 전제로 한 심판이 하나님께 있고 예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과 심판을 동시에 포함시킬 줄 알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이 동시에 함께 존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영국의 신학자, 아주 유명한 신학자 C.S. 루이스는 이것을 아주 쉽게 재미있게 소설로 표현을 했습니다. 겸손과 능력, 사랑과 심판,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능력을 한 스토리로 만들어서 우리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C.S. 루이스는 영국의 아주 이름난 신학자였었는데 많은 책을 썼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모르는, 잘 알지만은 저자가 누군지 잘 모르는 소설이 있는데, 이분이 신학자이면서 교수님이면서 소설을 썼는데 그 소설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The Chronicles of Narnia, 나니아의 연대기라는 것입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벌써 알아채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나니아의 연대기, The Chronicles of Narnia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약간의 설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린이를 위하여서 쓴 아동을 위한 소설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소설인데 그 소설 중에 나니아의 세계에서는 동물들도 말을 하고 마법사들이 와서 별의별 재주를 다 피우고 어떤 타임머신을 타듯이 이 세계에서 저 세계로 옮겨가고 그뿐만 아니라 이런 놀라운 참 동화와 같은 세상 속에서 주제를 선과 악으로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가상의 세계에서 별의별 마법이 다 횡행하는 가운데서 거기서 결국은 성경의 진리를 아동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소설이 바로 나니아의 연대기입니다.
그런 7권으로 한 책을 만들었는데 첫 책이 제목이 이렇습니다. 나니아의 연대기, 사자와 마녀와 옷장. 이렇게 해서 집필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1930년대에 집필을 시작해서 완성을 하기를 1950년에 출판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억 2천만 부가 팔렸고요. 41개의 언어로 번역이 되었고 드디어 영화로 나와서 아주 몇 년 전에 우리 영화관을 휩쓸었습니다. 나니아의 연대기는 지금까지 이런 마법과 참 그 어린이의 세계를 마음대로 상상력을 발휘해서 쓰는 고전으로 남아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 나니아의 연대기를 읽고 톨킨이라는 저자가 내가 더 멋있는 소설을 한번 써보겠다고 해서 쓴 것이 반지의 제왕, The Lord of the Rings 라는 소설을 써서 이 나니아의 연대기보다도 더 베스트셀러가 되고 영화를 만들어서 반지의 제왕 영화를 만들어서 아주 큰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이 둘이가 C.S. 루이스와 톨킨이 같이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C.S. 루이스는 신학자가 되어서 성경의 진리를 나니아의 연대기에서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7권을 다 이야기는 할 수가 없고 우리 첫 권이 타임지에서 선정한 영어로 된 아주 명작 100권 중에 이 첫 번째 권이 들어가는데 그 결론만 잠깐 이야기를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거기는 아슬란이라는 사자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자의 이름인데 아슬란인데 어린아이가 사자 아슬란에게 다녀가자마자 아주 위험 신호가 옵니다. 사자가 너를 해칠 수가 있다. 경고하라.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 보냅니다. 지금 위험한 대로 가고 있다. 그러나 이 어린아이는 사자를 향해서 점점 점점 다가가서 그 경고를 무릅쓰고 드디어 이 어린아이가 사자에게 다가가서 털을 만지는 순간 사자는 어린 양으로 변해버립니다. 아주 순한 어린 양이 되어서 이 어린아이와 어린 양이 하나가 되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C.S. 루이스는 여기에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합성 이미지를 어린 양과 사자를 어떻게 하나로 만드느냐 하는 것을 고민하면서 어린이들에게 동화로 제공을 하는데 위협을 무릅쓰고 사자에게 다가가서 그 사자의 털을 만졌을 때 어린 양으로 변하는 이 놀라운 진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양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동물입니다. 양은 목자가 필요합니다. 연약의 상징입니다. 양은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양은 속에 사자와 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을 만날 때 양이 사자로 변하고 사자가 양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갈 길로 갔거늘 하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들을 양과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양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왕의 피를 다시 이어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 속에 만왕의 왕의 피가 우리 속에 infusion이 되어서 우리는 왕과 같은 제사장 노릇을 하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어린 양과 같이 살지만은 때로는 왕과 같이 살아야 될 순간이 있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는 어린 양의 역할을 하며 언제 우리는 사자의 역할을 하느냐, 이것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린 양과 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죄와 세상과 사탄 앞에서는 우리는 왕노릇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꾸짖을 줄 알아야 됩니다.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사탄에 붙잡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돈에 붙잡혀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자연에 붙잡혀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자연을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고 컨트롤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성도들과는 순한 양같이 그들의 죄값을 대신 지으면서 속죄물이 되어서 바치지는 양과 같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아들의 권세, 예수님에게 주신 그 권세는 이 세상을 향해서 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믿음의 공동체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언제든지 순한 양과 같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바꾼다면 우리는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세상의 죄악 앞에서 순한 양과 같이 순종을 하고 죄악에게 순종하고 성도들끼리 하나님과 다투면서 서로 왕노릇 하려고 든다면 세상은 거꾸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양과 같이 살아야 되며 언제 왕과 같이 살아야 되는 것을 확실히 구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병을 제어하라고 했습니다. 귀신을 제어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을 믿지 않는 세상을 향해서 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끼리는 서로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부부들 간에 서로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서로 짐을 나누어지라고 했습니다. 서로 겸손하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는 왕과 같이 새로운 생명을 왕노릇 하듯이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에 기록하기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왕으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고 우리들에게 권고를 하십니다. 동시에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는 어린 양과 같이 다른 사람을 섬기면서 순종하면서 주님의 뜻을 묵묵히 실천하면서 살아라고 했습니다. 겸손과 능력, 사랑과 심판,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이 합성 이미지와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사순절을 지나면서 어린 양 예수님과 같이 닮기를 원하면서 마음속에는 부활의 영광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신 그 어린 양의 일곱 눈과 일곱 뿔을 우리 속에 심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린 양과 같이 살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일곱 영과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일곱 뿔을 이 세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